캠핑카를 구매하고 싶은데 주차할 데가 없다? 내 캠핑카를 소중하게 보관해주는 곳은 없을까? 출장할 때마다 물도 대신 넣어주고 드레인도 해주는 곳은 없을까? 제너럴RV에 맡겨주시면 됩니다. 프리미엄 주차 시스템으로 고객님의 차량을 소중하게 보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너럴RV 영업기획팀의 권병천 팀장입니다. 주차 시스템에 대해 한번 설명드리고자 영상을 준비하였습니다. 이제 프리미엄, 지금 기본 패키지 두 가지 패키지가 있는데 거의 대부분 프리미엄으로 진행을 하였습니다. 프리미엄의 장점은 제가 그 말씀드렸듯이 일단 차량 쪽에서 30% 할인이 들어가고 캠퍼 쪽에서도 20% 옵션 할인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금액으로 책정할 수 없는 그런 많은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고객님께서 출장을 하실 때 저희가 바로 고객님 물도 채워드리고 그리고 출장 갔다 오신 다음에 바로 드레인도 해드리기 때문에 고객님이 미리 연락만 주신다고 하시면 미리 출장하실 수 있게 빠르게 저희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차량 출장하실 때마다 번거롭게 오수탱크 비우셔야 되고 그리고 청수도 주입하셔야 되는데 그러니까 저희가 직접 해드리니까 만족도가 아주 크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거, 고객님께서 만약에 AS를 이제 맡기셔야 된다라고 하시면 주차 시스템에 저희가 주차가 되어 있으니까 출장하고 나서 뭐 어떤 AS 받으실 게 있다, 바로 즉각 처리가 됩니다. 주차 시스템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만약에 출장하시다가 뭐 누수가 있다, 아니면 또 옵션 설치를 뭐 바로 하고 싶다 라고 하시면 바로 차가 대기하고 있으니까 바로 즉각 처리해서 뭐 안전하게 또 캠핑을 하실 수 있게 바로 처리가 되니까 따로 시간 내셔서 오실 필요가 없이 바로 AS가 가능하니까 정말 좋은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자리가 몇 개 남아있지 않습니다. 지금 거의 꽉 차 있기 때문에 딱 세 분만 가능합니다. 많은 고객님께서 이제 저희 제너럴RV 주차 시스템을 이용하고 계신데 뭐 국내 캠핑카, 뭐 유럽 캠핑카, 뭐 다양한 캠핑카들이 있는데 다양한 캠핑카들도 다 가능합니다. 모터홈 전문 그룹으로서 저희가 10년 동안 모터홈만 취급을 했기 때문에 어떤 모터홈도 AS가 다 가능합니다. 이보다 더 좋은 주차 시스템이 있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자, 금액도 그렇게만 부담스럽지 않는 금액이고 1년 동안 계약을 해주시면 또 소정의 할인이 들어가니까 비싼 금액은 아닙니다. 신차를 사시는 분들도 적용이 됩니다. 신차 사시는 분들도 주차 걱정 없이 바로 계약하시면 바로 그냥 이 근처에서 대기하고 있다가 또 뭐 이상이 있는 것은 바로 즉각적으로 AS 다 가능하니까 저희 제너럴 RV에서 잘 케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세 대입니다. 딱 세 대만 가능하니까 지금 빠르게 연락 주신 다음에 꼭 먼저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너럴RV 주차 시스템 꼭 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영업기팀의 권병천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